안녕하세요. 조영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지금 다시 대북 퍼주기의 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는 대북 퍼주기의 불법성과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토의를, 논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북 퍼주기의 문제는 세금을 낭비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세금, 이게 지금 잘못되면 세금을 도둑질하는 거하고 같은 것이다 라는 생각에서 이 오늘 불법성의 문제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개성공단 남북 연락사무소 만드는 거, 그리고 도로철도, 지금 철도도로 연결식 할 때 착공식의 문제, 남북협력기금의 문제, 그리고 또 이 대북 사업자를 이렇게 꿍꿍이 속으로 해서 지원해줬던 문제, 그리고 한 삼조 오천억 정도 되는 어, 남북경협 차관과 관련되는 문제, 뭐 이런 문제를 전부 다 하나 좀 뭉뚱그려 엮여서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불법성이 있는가? 불법이라고는 얘기를 하지 않지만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불법에 가까운 행태들을 보이고 있다. 어떤 거냐? 비용을 과다하게 책정한다든지, 또는 그 내용의 내역을, 세금 내용을, 사용하는 내용을 비공개로 한다든지, 자의적으로 예산을 전용한다든지, 또는 북한에 차관을 준 것을 회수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비용 책정 과다의 문제와 비공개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금년 구월 어, 개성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개보수했습니다. 건물 지을 때 한 백억 정도 들었는데 개보수하는 비용이 한 백억 정도 들었어요. 정확히 뭐 구십팔억 얼마라고 그러는데 백억 정도 들었어요. 이때 통일부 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남북이 함께 근무하는 특수시설이기 때문에 비용 내역을 공개할 수 없다. 상세 내역을 공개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얼마나 큰 비용 특수 내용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때 뭐 나중에 조금 밝혀지긴 했습니다만 인건비의 위험수당 포함하고 또 뭐 북한 지역 포함하고 뭐 뭐 이렇게 해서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사실은 북한에 사업한다라는 거, 건설공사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만큼 위험하다라는 것을 통일부 스스로 밝혔는데, 밝혔어요. 그런데 우리 보고 또 뭐 대북 경협하자 그러고 뭐 자꾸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가 이 비용을 과다 책정한 거와 관련된 거가, 아, 이번 달 이십육일, 십이월 이십육일 북한 지역에 있는 개성 판문역이라는 곳에서 철도 도로 연결 및 현대화 착공식이라는 행사를 합니다. 남북한 간에서 한 백 명씩 참가하고, 그렇게 남한에서 백 명, 북한에서 백 명, 그러니까 한 이백 명 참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행사는 하룻밤 자는 것도 아니고 당일치기 행사하는데 행사를 해요. 그리고 또 이 통일부나 철도, 이게 뭐 건설교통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도로 착공, 철도 도로 착공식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 때문에 철도를 타고 가는 방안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어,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정부에서는 지금 대북 제재와 관련된 문제 때문에 에, 착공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착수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스스로 의미를 축소를 시켰어요. 의미를 축소시켰는데 문제는 지금부터 있는 것 같아요. 요 착공식 하는데 지금 비용을 통일부에서 비용을 이제 그 지불을 해야 되는데 비용 지불하는 거가 남북 교류 협력 추진위원회 그 또 공교롭게도 삼백 차예요. 삼백 차 하는데 비용을 얼마나 책정을 했냐면 칠억 이백만 원을 책정을 했대요. 지금 남북 교류 협력 추진 협의회에서 이걸 지금 심의 의결 절차가 아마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칠억 이백만 원. 아까 제가 몇 명 참가한다고 그랬어요? 이백 명 참가한다고 그랬어요. 산술적으로 나누면 하루 행사하는데 일 인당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거금이 지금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맞는 얘기예요? 이게 비용이 과다 책정됐다. 그래서 과다 책정된 문제인데 상세 내역을 공개하라고 그러니까 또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통일부에서. 이처럼 과다한 비용을 책정하는 것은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의 위반 소지를 우리 스스로 자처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열차가 방북하는 경우에는 뭐 경유, 발전기 등 유, 대북 제재 대상 품목이 북한으로 반출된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음, 대북 제재와 관련된 문제를 좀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되겠다라는. 아까 이제 또 두 번째는 대북 퍼주기의 불법성과 관련된 문제는 자의적 예산 전용이에요. 어, 금년, 내년 예산이 지금 그, 아, 그 자의적 예산 전용은 지금 이, 저, 무상 예산이 비공개로 돼가 있었는데 이 중에 이천삼백오십억 중에서 천이백십억 원을 금강산 기업 피해하는데 비공개로 지원을 한 것 같아요. 이런 정부가 자의적으로 비공개 예산을 전용해서 사용하는 거, 이게 지금 맞는 일인지 안 맞는 일인지 우리 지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예산을 비공개하는 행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 십일월 그 이 정기국회 때 이 문제가 불거졌어요. 아, 내년 예산 그 이천십구 년 남북협력기금 예산도 이제 비공개되는데, 비공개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뭐 남북협력 사업은 대북 전략 사업이기 때문에 정책 결정 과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산안을 만드는 것까지 철저하게 비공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냐? 어, 그 남북협력기금이 지금 내년에 일조 구백칠십칠억 원이 편성이 됐는데, 이 중에 비공개로 하는 예산이 얼마냐면 사천백칠십이억 원이에요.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분의 일 정도가 지금 비공개로 진행, 설정해놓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대북 퍼주기의 논란이 문제가 생기고, 대북 퍼주기는 결국은 뭐하고 같은가? 세금 도둑과 같은 것, 것으로 어, 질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북 경협 차관과 관련돼서 지금 우리 정부가 북한에 이제 식량, 경수로 건설, 도로, 철도 건설 자재 들어간 거, 경공업 원자재 들어간 거, 이런 거가 차관의 형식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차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북한에 그, 그 빚을 준 거예요. 그러면 북한은 채무자이고 한국 정부는 채권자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받아야죠. 그 규모가 얼마냐? 물경 삼조 오천억이나 됩니다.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아요. 받을, 그런데 이런 거 내려놓고 계속 뭐 또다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철도 연결하자, 뭐 도로 연결하자, 그리고 남북 경협을 어떻게 하자, 개성공단 어떻게 하자라고 자꾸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세금이 어떻게 되는 거하고 같아요. 낭비되는 거하고 같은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이거를 세금 낭비하는 거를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이런 짓거리를 자꾸 하는 것을 저는 세금 도둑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개념 규정을 하고 싶어요. 세금 도둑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이런 세금 도둑에 대해서 한 서너 가지를. 국민 세금이에요. 분명히 남북협력기금이든지 도로, 철도, 착공식에 들어가는 예산이든지 뭐 이런 거 하여튼 국민 예산이니까, 어, 어, 국민 세금이니까 쌈짓돈으로 전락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예요. 세금 낭비하라고 세금 내는 거 아니에요. 세금을 어떻게 전략해서 정말 합리적으로 사용하라고 주는 건데, 국민에 대한 이와 같은 배반 행위, 배신 행위는 결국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퍼주기 논란의 가능성을 만드는 것이고, 요즘 뭐 이, 저, 이 전대협이라고 이러는 대학생 단체가 하나 생겨서 각 대학마다 이 대자보를 붙인 것 같아요. 그 대자보 붙인 그 중에서 기부왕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북한에 뭐든지 막 갖다 주려고 퍼주려고 그러는 이런 것도 기부천사의, 어, 이게 정말 기부천사인지 기부왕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주려고. 그래서 저는 이런 글을 저 국민 여러분들을 하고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협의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세금 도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명세서가 명확하게 그 내역이, 사용 내역이 명확하게 공개되어야 된다. 뭐 필수적으로 공개 못할 부분도 있겠지만 가능한 한 모두 다가 공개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야만, 공개되어야만 이런 세금 도둑의 문제를 철저히 차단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북한에 준 삼조 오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상환받는 의지를 국민 앞에 보여줘야 된다.
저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북 차관을 제공해 할 당시에 대통령 그리고 관련 부처 장관, 뭐 통일부 장관이 되었던 또는 거의 뭐 기재부 장관이 됐던 이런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돼요. 지금 현재는 아무도 책임지고 있지 않아요. 삼조 오천억이라는 돈을 받아내야 되는데. 그래서 응분의 책임이 이 사람들에게도 있다. 그래서 법적, 재정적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좀 나쁘게 이야기하면 세금 낭비를 한 세금 도둑을, 도둑의 주범이에요. 도둑들이에요. 세금 도둑을 낭비하도록 했으니까 세금 도둑이라고 그 말씀드릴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모든 세금은 전부 공개되고 투명하게, 특히 우리의, 우리가 지금 북한에 투자하는 것 또는 북한에 지원하는 것은 기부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원, 지원하는 거하고 기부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달라지지만 분명히 우리가 주는 것은 북한에 기부하는 거 아니다. 어? 헌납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북한 퍼주기의 문제를, 의 문제를 없애는 것이 남북 관계를 정상적으로 발전시키는 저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거가 맞지 않겠어요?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북 퍼주기의 불법성을 스스로 정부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해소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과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대북 퍼주기의 불법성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